어제 포스코 산재 사망 사고는 기계를 멈추고 작업을 해야 하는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발생했습니다. 게다가 포스코는 사고 현장의 안전조치를 하청업체에 떠넘겼습니다. 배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스코에서 산재 사망 사고가 잇따라 발생해 국회 청문회까지 열렸던 지난해 이월, 포스코는 대책으로 육 대 안전 긴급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여기에는 작업 현장의 안전조치 사항을 하청업체에 위임하는 것을 금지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그러나 어제 발생한 포스코 산재 사망사고 당시 현장의 안전을 담당한 안전지킴이는 포스코 직원이 아니라 하청업체 직원이었습니다. 포스코가 스스로 한 약속조차 어긴 겁니다.
안전조치 사항을 그 하청업체에 그 위임해서는 안 된다는 그 사항을 위반한 것으로 보이고요. 어, 포스코에도 상당한 좀 책임이 있다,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을 보더라도 포스코가 직접 안전조치를 했어야 합니다. 사고 현장 바로 옆에서 코크스 장입차가 십 분에 한 번씩 움직이고 있었는데 하청업체의 안전지킴이가 포스코가 관리하는 중요 설비의 가동을 중단시키기는 현실적으로 힘들기 때문입니다. 불과 이십여일 전 포항제철소에선 사십 대 하청업체 노동자가 전기 판넬 내부를 청소하다 고압 전류에 감전돼 크게 다쳤는데 기본적인 안전조치조차 없었습니다. 전기를 차단하지 않고 작업한 겁니다.
어떤 기계나 설비가 가동된다고 할 때 상당한 이제 위험이 예상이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작업을 하도록 해서는 안 되죠.
포스코에서는 육 대 안전긴급조치 발표 이후 일 년도 되지 않은 지금까지 산재로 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고 모두 하청 노동자였습니다. MBC NEWS 배현정입니다.